오늘은 저희 앞으로 한 제보가 들어왔는데요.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엄마가 요즘 물을 너무 많이 마셔요. 평소엔 몇 잔 드시지도 않던 물을 요즘에는 하루에 4리터는 마시는 듯하네요. 어떨 때는 영화 연가시가 생각날 정도로 진짜 너무너무 너무 많이 마셔요. 혹시 문제 있는 건 아닐까요? 네. 요즘은 건강을 위해서 일부러 물을 많이 드시는 분도 계시죠. 사연만 봐서는 심각성을 잘 모르겠는데요. 하루에 물을 4리터 이상 마신다는 사례자. 한번 직접 보겠습니다.
갈증은 당뇨의 중요한 시그널입니다. 소변을 통해 포도당이 빠져나갈 때 수분을 같이 끌고 나가기 때문에 심한 갈증을 느끼게 됩니다. 이에 따라 수분 섭취가 늘어나게 되고 또 소변을 자주 많이 보는 다뇨 증상이 나타납니다. 최근 들어 공복감을 자주 느끼거나 이유 없이 체중이 감소하고 피로감을 느끼신다면 반드시 혈당 수치를 검사해 봐야겠습니다.
약한 고혈당은 대부분의 환자들이 증상을 느끼지 못하므로 건강검진을 통해 발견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오랜 기간 고혈당 상태가 유지되면 실명, 발괴사로 인한 절단 등 심각한 합병증을 초래합니다. 고열량, 고지방 음식을 주의하고 체중을 줄이면 당뇨병의 발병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